광주시가 올해부터 소상공인 육아응원 패키지를 시행합니다. 소상공인 육아응원 패키지는 휴일 야간 영업에 따른 돌봄 공백, 1인 여성 자영업자의 임신 출산으로 인한 경영 공백 해소를 위한 것으로 소상공인 아이돌봄 서비스, 1인 여성 자영업자 대체 인력비를 지원합니다. 소상공인 아이돌봄 서비스는 3개월에서 12세 자녀를 양육하는 소상공인 사업주와 종사자 200여 명을 대상으로 하며 한 자녀 총 360만 원, 두 자녀 총 540만 원 한도 내에서 서비스 이용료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1인 여성 자영업자 대체 인력비는 임신 확인 때부터 출산 후 6개월까지 총 300만 원 한도 내에서 인건비를 지원하며 대상은 50명입니다. 세부 내용 확인과 서비스 신청은 오는 10일 오후 6시까지 광주 아이키움 누리집에서 가능합니다. 이번 사업이 소상공인의 양육 부담과 경제적 어려움을 한층 덜어주길 기대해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